네, 안녕하세요. 시계랑 신발 채널입니다. 자, 오늘은 나이키 인피니트 리액트 한번 리뷰를 하려고 가져 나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이제 나이키 러닝화인데 제가 관심이 가던 제품이라 굉장히 초반에 구매를 해서 두 달간의 테스트를 걸쳐서 오늘 리뷰를 진행을 합니다. 러닝화를 리뷰할 때는 데이터가 좀 많이 필요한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많이 테스트를 해봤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이 지저분해졌습니다. 이 리액트라는 거는 가볍고 좋은 소재입니다. 여기 밑에 이 midsole을 구성하고 있는 게 바로 리액트라는 소재입니다. 자, 이 리액트가 어떻게 나오게 됐냐면은 나이키가 한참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은 적이 있었어요. 나이키가 정신을 못 차린 게 아니라 경쟁자인 아디다스가 정신을 못 차려서 이렇게 서로 정신을 못 차린 건데, 그게 언제였냐면은 2000년 한 중후반부터 2013년 그 정도까지 나이키가 업계에서 계속 1등을 하고 있었어요. 아디다스는 계속 업계 막 2, 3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었고, 나이키를 어떻게 후려쳐볼 만한 그런 브랜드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아디다스에서 바로 이 부스트라는 거를 만듭니다. 요 알갱이 보이시죠? 요게 바로 부스트인데, 이 부스트가 나오면서 나이키가 무려 15년간 잡고 있던 미국의 브랜드 파워랑 매출을 아디다스한테 내주게 됩니다. 부스트가 나오고 그다음 이지 브랜드를 합쳐서 이지 부스트가 나오면서 완전히 나이키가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때 나온 두 가지의 이제 나이키의 혁신이 있었는데, 첫 번째가 베이퍼맥스고 두 번째가 바로 리액트예요. 이 리액트는 누가 봐도 부스트를 저격해서 나온 cushioning이고 저는 굉장히 성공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스트랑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소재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스트는 반발력은 리액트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대신에 좀 약간 무게가 있고, 리액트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부스트보다 반발력은 떨어지면 반면에 무게는 확실히 가볍고 좀 더 경쾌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은 확실히 일장일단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인피니트 런은 갑자기 나온 건 아니고 사실은 요놈, 이게 나이키 에픽 리액트 플라이니트 2라는 제품입니다. 그냥 에픽 리액트라고 부를게요. 이 리액트를 사용하고 위에 니트 소재로 된 첫 번째 운동화가 에픽 리액트 1이고, 그 다음에 이게 에픽 리액트 2입니다. 이게 사실은 인피니트 런이라고 나오긴 했지만 이게 에픽 리액트 3라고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 구성도 비슷하고 생긴 것도 비슷하기 때문에 <laughs> 이것도 리뷰를 했어야 되는데 리뷰를 못했어요. 오늘 그냥 같이 말씀을 드리면은 갑피 부분이 굉장히 불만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꽤 오래 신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한 3번 정도 세탁을 했는데 올이 많이 나갔어요. 굉장히 많이 일어났거든요. 이게 카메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올이 많이 올라왔어요. 이거 올이 올라온 거를 라이터로 이렇게 한번 지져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여러 번 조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가면 갈수록 이 내구성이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니트 부분에서. 그래서 저는 이게 가볍고 굉장히 좋은 신발이고 여름 운동화로도 추천을 드렸지만은 신다 보니까 그런 단점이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지만 기회가 없었어요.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에픽 리액트 2는 굉장히 가볍고 좋은 신발이었습니다. 제 기억에는. 그러면 뭐 이거는 뭐 던져버리고. 그래서 이 인피니트 리액트는 어떠냐?
현재 만약 나이키에서 이거 적당한 러닝화를 찾고 계신다고 하면은 그냥 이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하나씩 뜯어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우선은 이 리액트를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앞에 보시면은 생각보다 리액트가 여기 두껍게 들어갔습니다. 에픽 리액트 2 신으면서 가장 큰 불만이 뭐였냐면은 좀 불안했어요. 특히 앞부분이 여기가 되게 좁아요. 근데 얘는 확실히 앞에가 넓어지면서 앞축의 중심을 잡을 때 훨씬 더 안정성을 주긴 줍니다. 근데 여전히 조금 불안해요. 이게 생각보다 굽이 높잖아요. 근데 굽이 높은데 여전히 조금 발이 흔들려요. 그래서 러닝할 때 약간 그게 거슬리긴 하더라고요. 심하게 거슬리는 건 아닌데 또 이런 기능성 운동화로 생각했을 때는 분명히 그런 부분이 좀 더 보완이 돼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일단 들긴 들었습니다. 근데 에픽 리액트 2보다는 훨씬 괜찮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ushioning 얘기를 더 계속하면은 전형적인 리액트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달릴 때 초반에는 굉장히 경쾌한데 확실히 후반부 가면은 반발력이 좀 지치긴 해요. 지치긴 하는데 한 30분에서 1시간 뛰는 용으로는 저는 굉장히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풀마라톤용으로 구매를 하실 거라면은 저는 이거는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뭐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잘 아시겠지만 저보다 저는 그렇게 뭐 대단한 러너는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아는 척 하지는 않을게요. 그러니까 제 느낌은 그랬습니다. 영상에서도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뒤축의 리액트 양이 좀 적어요. 앞에는 확실히 빵빵해 보이죠? 앞에는 확실히 두꺼운데, 아니 이거를 왜 여기를 이렇게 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얇게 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얇게 하고 가볍게 해서 cushioning이 충분하다고 하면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라 하고 싶지 않은데, 얘는 확실히 에픽 리액트 2에 비해서 뒤축의 리액트가 너무 적어요. 달릴 때나 뭐 평소 걸을 때도 마찬가지고 모든 생활에서 이 뒤축의 cushioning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거는 좀 그런 균형을 좀 잘못 맞춘 게 아닌가. 라이프스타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밸런스가 안 좋아도 뭐 이건 참고 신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물론 뭐 밸런스 굉장히 중요하다고 맨날 얘기를 하긴 하지만 어쨌든 얘는 기능화잖아요. 러닝화고. 근데 이 러닝화에서 이렇게 밸런스를 못 맞추는 거는 저는 좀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두 개의 단점을 제외하고는 이 리액트는 확실히 이번엔 훨씬 더 잘 설계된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로 칭찬하고 싶은 부분은 이제 갑피인데, 갑피가 이제 니트 소재가 아니에요. 소재가 굉장히 뭔가 좋아요. 그러니까 약간 나일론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재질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니트는 아니고, 근데 니트 정도의 신축성과 쫀쫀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소재는 굉장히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힐 컵 부분을 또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 힐 컵 부분 보시면은 보통 이제 러닝 같은 경우에는 특히 리액트 같은 경우에는 힐 컵이 굉장히 위로 많이 올라와서 잡아주는 형식이었는데 인피니트 리액트 같은 경우에는 그게 사라졌어요, 라인이. 그 대신에 밑에서 잡아주는 힐 컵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잘 잡아줘요. 굉장히 잘 잡아주면서도 가볍고 느낌이 좋습니다. 그래서 연습용 러닝화로서의 장점을 굉장히 두루 갖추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거를 이제 일상화로 사신다, 라이프스타일로 사신다고 하시면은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까는 갑피를 굉장히 칭찬을 했는데 너무 답답해요. 이거를 그냥 일상화로 신었을 때는 오래 신고 있지는 못합니다. 2시간 정도만 신어도 답답함을 느끼실 거고 점점 발이 아파오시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반면에 cushioning 부분은 굉장히 오래 서 분들한테 적절해요. 그러니까 이게 cushioning은 오래 서 계신 분들한테 적절하고 일상화로 적절한데 갑피가 그렇게 적절하지가 않아가지고 일상화로서는 이제 크게 추천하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이거는 어떤 분들이 사야 되냐? 운동 70, 일상화 30 정도로 쓰실 분들. 그러니까 거의 운동인데 가끔 뭐 일상화로 쓰거나 뭐 평소에는 이제 출근하실 때 뭐 구두를 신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로퍼를 신는다고 하시다가 주말에 잠깐 아니면 운동할 때 잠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오케이. 그런 분들한테 저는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고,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전 썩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저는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러닝화는 울트라 부스트만 좀 추천을 드리고, 왜냐하면은 특히 하체 할 때도 그렇고 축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게 썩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뭐 물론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니까 당연한 거지만, 그래서 굉장히 괜찮은 러닝화지만 역시 러닝화는 제가 다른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목적이 뚜렷한 분들이 구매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이키에서 연습용 러닝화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는 무조건 추천드려요. 다른 리액트 엄청 많거든요, 러닝화 종류로. 근데 지금까지 중에서는 얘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나이키에서 적당한 러닝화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는 저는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굉장히 세일을 많이 했었어요. 이게 원래 17만 9천 원인가 그런데 거의 10만 원대에 세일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다 품절이 되더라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정가를 다 주고 미리 테스트를 해서 여러분한테 리뷰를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꼭 눌러주세요. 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거를 거의 2달 동안 신어본 결과는 굉장히 추천할 만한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단 이걸 구매하는 목적이 뚜렷하신 분들이 구매하는 게 좋겠다. 라이프 스타일로 그렇게 적절하지 않지만 굳이 신으시겠다고 하면은 말릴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그 얘기 안 했다. 밑창이 훨씬 좋아졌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에픽 리액트 2 신을 때도 이 밑창이 엄청 미끄럽거든요. 얘는 확실히 괜찮습니다. 엄청 업그레이드가 됐고 접지가 너무너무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철진한 에픽 리액트 2보다는 이걸로 <laughs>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댓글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